감사원이 실손보험 가입자의 의료이용 행태를 분석한 결과 연간 십이 점 구조부터 최대 이십삼 점 이조의 추가 의료비가 발생했다고 십사일 밝혔다. 감사원은 민간보험이 건강보험 재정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간의 건강실손 자동차 보험 등 청구 지급 자료의 전수조사를 진행했는데 실손보험 가입 및 보험금 청구 여부 등으로 상황을 나눈 결과 실손보험 가입자로 인해 연 십이 점 구조부터 이십삼 점 이조까지의 진료비용이 추가로 발생한다고 설명했다. 이로 인한 건강보험 재정 부담분도 삼 점 팔조부터 최대 십 점 구조에까지 이른다고 덧붙였다. 특히 감사원은 실손보험 가입자 중 불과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원이 전체 실손보험금을 청구했다며 추가 의료비가 전체 중 사십 퍼센트 인원에 의해 발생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실손보험을 청구하면서 병명을 달리 올리는 경우 또한 적발됐다. 감사원에 따르면 보험금 심사 및 지급의 핵심 정보가 상병명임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과 실손보험 청구 서류에 상병명이 불일치하는 사례가 오천백팔십삼만 건에 달했다. 이에 따라 지급된 실손보험금도 십 점 육조 원이 넘었다. 또 상병명이 전체 일치하는 사례는 전체 사례 중 불과 오십삼 점 오 퍼센트에 그쳤다고 지적했다. 가입자와 의료기관이 보험사에 허위로 비용을 청구한 정황도 다수 발견됐다. 감사원의 표본조사에서 성형외과 스물두 곳은 주된 진료 내용이 비염이었는데 알고 보니 코 성형 수술을 하고 보험사에는 비염 치료를 했다고 허위로 청구한 사례들이었다. 이 가운데 특히 실손보험료를 많이 받아 간 육십 명을 조사했더니 마흔두 명은 시술 삼 년 이내에 비염 진료를 받은 내역도 없었다. 피부 미용 시술을 하고 도수치료로 청구하거나 항암 치료를 받지 않고도 허위 서류를 내 보험금을 타간 사례도 적발됐다. 특히 일부 성형외과에 대해서는 성형외과임에도 비염 치료 빈도가 가장 높게 확인되는 곳 스물두 곳을 확인했다며 보험 사기로 의심되는 건들을 파악했다고 설명했다. 감사원은 건강보험공단과 자동차 보험사의 정보 공유 미비로 인한 재정 누수도 연간 팔백억 원대라고 밝혔다. 현행 건강보험법에 따르면 자동차 사고 피해자가 손해보험사로부터 미리 치료비를 지급받은 경우 해당 금액 한도 내에서는 건강보험을 이용해선 안 되지만 감사원 조사에 따르면 건보공단이 매해 자동차 보험으로 이미 치료비를 받은 가입자 삼십칠만 명에게 팔백이십이억 원을 지급하고 있었다. 감사원은 건보공단과 자동차 보험회사가 치료비 지급 내역을 공유할 방안을 마련하라고 보건복지부와 금융위원회에 통보했다.